폰타인 성의 점잖은 숙녀들이 향수를 정교한 레이스 부채에 뿌리길 좋아해. 그럼 부채질할 때마다 은은한 향기가 풍기거든. 정말 절묘한 방법이야.
내가 말했지. 쟤넨 안 믿더라. 꼭, 꼭 고려해 보겠습니다. 별도 비용이 추가됩니다.
페이크 방송은 아니고, 아니 그 정보 떴길래 굳이나 저도 그냥 얘를, 얘를 확인 안 하고 껐어요. 굳이나 떴길래 보는 김에 같이 보려고 어, 다시 <laughs> 켰습니다. 나타 오픈까지 앞으로 사 일. 요것만 보고 바로 끌 거니까. <laughs> 그래서 이건 그냥 환경 같은 건가? 이건 열한 시에 나왔네요. 이거는 그냥 보스랑 요런 거. 아, 요거는 크게, 크게 볼 게 없었다. 일성소? 일성소도 일단 스킵하고. <laughs> 대인연화? 이거 하고서는 이제 그거 카치나 캐릭터 설명 이런 거 안, 안 올려주나? 스킬 쇼케이스?
메아리 아이 부족은 보석을 많이 생산하는 만큼 채굴에 능한 사람도 많아.
이따 저녁에 오라고요? <laughs>
카치나는 건장한 체격의 동료들에 비해선 몸집이 작지만 인사할 때 너에게 보내는 열정만큼은 결코 작지 않지.
와, 낚여요!
카치나는 바위원소 신의 눈의 힘으로 바위원소 창조물 쌩쌩이를 조종해.
그 크리에이터 서버 영상, 아, 그래.
그 위에 탑승해 빠르게 등반하고 이동할 뿐만 아니라 전투에서도 단단한 드릴을 이용해 눈앞의 어려움을 무너뜨리지.
일단은 보고 얘기하죠. 어.
원소 전투 스킬 발동 시 카치나는 일정량의 밤혼을 획득하고 밤혼 가호 상태에 진입하며 믿음직스러운 쌩쌩이를 소환.
그래서 이 스킬 쓰면은 밤혼 가오 상태에서 쌩쌩이 소환.
쌩쌩이 소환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 원소 전투 스킬을 짧게 누르면 쌩쌩이만을 소환하고 길게 누르면 쌩쌩이를 소환하면서 바로 탑승하지.
짧은 터치는 그냥 설치고 길게 홀드가 탑승.
쌩쌩이가 존재하는 동안 카치나의 원소 전투 스킬은 쌩쌩이를 탑승하거나 내리는 것으로 변경돼.
아, 제가 소환돼 있으면은 이를 쓰면은 음, 탑승 하차가 바뀌는구나.
쌩쌩이에 탑승한 카치나는 빠른 등반과 이동이 가능해지고 일반 공격 시 지면에 충격을 가해 카치나의 방어력에 기반한 바위 원소 범위 피해를 줘. 쌩쌩이는 독립적으로 방어력에 기반해 이동이 가능해지고 일반 공격 시 지면에 충격을 가해 카치나의 방어력에 기반한 범위 피해를 줘.
잠시만요. 아, 저것도 이- 탑승 상태에서 일반 공격 누르면 그럼 저것도 판정이 일반 공격 피해이려나?
쌩쌩이는 독립적으로 존재 시 바위 원소 창조물로서 간헐적인 공격을 가하지.
이때는 그냥 원소 전투 스킬 피해 일 것 같은데요.
쌩쌩이의 각종 행동은 모두 카치나의 밤혼을 카치나의 밤혼 가호 상태가 종료되면 쌩쌩이도 사라져.
밤혼 가오 끝나면은 끝난다.
특성 굳센 바위의 미래를 개방하면 카치나의 방어력에 따라 쌩쌩이가 주는 피해가 증가해.
그러니까 지속 시간이 몇 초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닌 것 같네요. 궁은 그냥 이 스킬 강화인 것 같고.
원소 폭발 발동 시 카치나는 쌩쌩이를 소환하여 대지에 충격을 줘서 카치나의 방어력에 기반한 바위 원소 범위 피해를 주고 슈퍼 드릴 영역을 생성해. 슈퍼 드릴 영역은 쌩쌩이의 공격 범위와 쌩쌩이의 탑승 시의 이동 속도를 증가시켜주지.
<laughs>
특성 산의 메아리 개방 후 주변에 있는 파티 내 캐릭터가 밤혼 발산을 발동하면 카치나는 일정량의 바위 원소 피해 보너스를 획득.
이런 게 중요하지. 아, 얘도 결국에는 밤혼 발산이 중요하겠네요.
카치나는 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하며 자신과 이 세계의 모든 것을 탐구하고 있어. 카치나가 파티에 있을 때 나타의 열소 메커니즘 구역에서 일부 채집물과 상호작용하면 일정 스태미나를 회복해. 또 미니맵에 주위에 있는 나타 지역 특산물이 표시되지.
요게 다일려나?
나타의 열소 메커니즘 구역에서 필드 위 캐릭터가 특정한 상태일 경우 카치나는 등장 즉시 밤혼가호 상태로 쌩쌩이에 탑승하고 일정량의 밤혼을 획득해.
와, 이거 대박이다. 등반 교체 대박인데요? <laughs> 요거 영상 방금 전에 올라와서 같이 보려고 다시 켰습니다.
또한 나타 지역에서는 카치나가 쌩쌩이에 탑승하여 등반할 때도 스태미나가 감소하지.
카치나는 다양한 물건을 모으길 좋아해.
키라나 밥그릇 뺏긴 것 같은데?
그중엔 반짝이는 보석도 많지. 그 물건을 함부로 노리는 자가 있다면 카치나는 온 힘을 다해 녀석들의 탐욕을 없애버릴 거야.
등반용으로서. 그러니까 카즈하나 벤티로 뛰어오른 상태에서 벽에 붙고 교체가 된다는 거잖아요.
전투 시 카치나는 원소 전투 스킬을 홀드해 쌩쌩이에 올라타고 신속하게 적진으로. 이어서 원소 전투 스킬을 짧게 눌러 쌩쌩이를 적들 사이에 남겨둬서 필드 위 동료와의 시너지로 더 많은 피해를 주지. 원소 에너지가 가득 차면 카치나는 슈퍼 드릴 영역을 생성하며 대지를 타격해. 영역 안에서 쌩쌩이를 타고 일반 공격으로 연이어 충격을 가해 눈앞의 적을 모조리 해치워버리지.
저게 궁금하네요. 예. 저게 쌩쌩이 타고
카치나는 보석은 잘 찾으면서 자신의 장점은 잘 보지 못.
그 쿵쿵따 할 때 일반 공격 피해로 간주하는지 원소 전투 스킬로 간주하는지.
늘 남에게 해를 끼칠까, 눈앞의 어려움을 이겨내지 못할까봐 걱정하지. 그래서 카치나는 상대를 광물로 상상하곤 해. 그럼 보석 같은 승리를 얻을 때까지 전력을 다할 수 있을 테니까. 하지만 난 더 나은 방법이 있을 것 같군. 자신의 가장 빛나는 곳을 자주 들여다보며 스스로를 가장 단단하고 빛나는 보석으로 여기는 거야.
어, 그런 것 같습니다. 낙타 도금여단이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뭐 쟤네도 따로 이름이 있겠죠. 또 보면은, 야, 요거는 이렇게 해서 볼까요? 카치나고, 뭐 일러스트는 뭐 귀엽게 나왔으니까. 우사비티? 이 명함을 잘 만드네 이제. 요거 대기 모션. 보석이구나. <laughs> 나는 무슨 주먹밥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요거는 어, 이따가들 한 번씩 쭉 읽어보시고, 음, 궁금한 건 또 이번에도 아직 아이의 스킬 tooltip을 다 올려놨을 것 같으니까 좀 볼게요. 아까 영상을 보면서 조금 의문스러웠던 부분들을 여기서 해결이 되는지. 그래서 요거는 일단 말란이랑 그 돌파 소재가 자, 다르니까, 그러니까 보스 재료, 필드 보스 재료가 다르니까, 어, 요거는 상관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얘가 다, 다 이거 먹죠? 키니치도 이거 먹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초반에 얘를 파밍을 엄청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매일같이 필드에 있는 거 다 털어먹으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초반에. 평타 모션은 약간 비보잉을 하면서 창수를 쓰네. 음, 하고 강공격은 역시 그 향릉 드릴. 요게 좀 신기했어요. 중간에 캐릭터 교체로도 저걸 쓸 수 있다라는 거. 뭔가 페-, 폰트를 안 바꾼 것 같은데 올리기 전에. 이것도 이제 영상으로 충분히 설명이 된 부분이고, 방어력 기반, 일단 방어력 기반, 방, 방어력이 주 개수가 되는 것 같고, 음, Q는 장판 깔아서 거기서 이 스킬 강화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어, 나타에서 쓸 때는 이게 거의 스태미너가 안 단다고 봐야 되네. 구십 퍼센트 감소니까요. 어. 근데 얘를 아마 배포로 준 거를 보니까, 어, 절벽이 엄청 많을 것 같죠? 그러니까 탐사할 때 얘를 쓰라고 배포를 해줬을 것 같아요. 느낌이. 절벽이 엄청 많은 지형들이 많을 것 같아요. 되게 Z축으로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얘는 아마 잿더미 쓸 거예요. 그냥 이 스킬 쓰고 서브딜처럼 작동하는 애라서 잿더미로 파티 피증 올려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껍데기를 얘 딜량이 높을지 낮을지, 그러니까 일단 사성이라서 딜량이 그렇게 높진 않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밤온 획득 이런 걸 또 봅시다. 보자. 탑승하차로 바뀌고, 여기는 그건 없네요. 일반 공격 피해로 간, 간주한다 그건 없네요. 그러니까 이 스킬 데미지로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공격 할 때마다 바닥에 쿵쿵타를 찍기는 하는데 이 피해를 일반 공격 피해로 간주한다라는 말이 없어서 온필드로 쓸 일은 별로 없겠지만은 온필드로 써도 어, 평타 안 찍고 그냥 이 스킬 특성 개수로 데미지를 줄 것 같죠. 그거 외에 뭐 이제 성유물이나 이런 데서 일반 공격 강화나 뭐 원소, 전-, 원소 전투 스킬 강화 어떤 걸 적용받는지도 좀 중요하긴 할 텐데, 어, 일반 공격 강화로 가려나? 이거는 이제 게임 나오고서 확인해 봐야 되겠네.
도고장님 안녕하세요. 지금은 짤방입니다. <laughs> 짧게 하는 방송이에요. 요거 내용, 그 오늘 공개된 내용들 같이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몬 발산이 이게 그거죠. 그냥 나타 캐릭터 있을 때 원소가 묻히면은 그 스택 쌓이는 거. 이제 원소 피증 이십 퍼센트가 붙어 있으니까, 잠깐만, 이거는 그거네. 지속시간 십이 초면은 원래가 어, 몇 초라고 했었더라? 십팔 초였었나? 한번 그 나타 캐릭터가 혼자만 있을 때 상시로 받으려면은 최소 나타 캐릭터 두 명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제일 많이 줄은 게 십이 초였는지 그건 이제 게임 튜토리얼 나오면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방어력만큼 증가한다. 교체 등장. 이게, 이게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교체 등장. 이 정도? 얘는 말라니처럼 엄청 복잡하진 않네요. 그래서 온필드로는 잘 쓸 일이 없어서 크게 고민할 일은 아닐 것 같은데, 온필드로 쓰게 된다면은 이 공격하는 거, 탑승해가지고 쿵쿵따 하는 거, 요게 어떤 피해인지 알아두는 거는 좀 중요할 것 같네요. 추가 공개는 없는 것 같죠, 이제. 요게 다인 것 같은데. 그럼 다시 방중, <laughs> 그럼 다시 한번 방종 인사를 드릴게요. 요거라도 같이 봤으니까 됐지. <laughs> 저녁에, 저녁에는 안 키겠지. 저도 와이프랑 저녁 먹고 킬 일은 없을 것 같아. 혹시나, 혹시나 또 한번 그, 뭐야, 챗봇 기능 같은 거 수정해가지고 테스트하려고 잠깐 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때. 아, <laughs> 나는 쉬고 와이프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나중에 봅시다, 나중에. 잠깐 팀 방송에서 다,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